아니 지난번에도 아 지난번에 그 제가 그 뭐지? 검찰에서 뭐 때문에 저기 했지? 통장 압류 때문에 했나 뭐 때문에 했나 막 제가 기함을 했었잖아요. 그래갖고 막 단식하고 그때 솔직히 여기저기 막 연락해서 김현미하고도 통화했었고, 어? 그년이 그 나중에 뭐 보좌관을 통해서 연락 준다냐 씹었고, 그 카톡 있잖아요. 처음에 이제 통화하는데 내가 카톡 보낸 거 읽었냐고 그러니까 안 읽었대요. 근데 카톡은 읽은지 안 읽은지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읽어, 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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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었던데 왜 안 읽었냐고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안 읽더라고. 제가 이제 어, 이월 이십이일 날 보냈어요. 보냈고 이제 그 단식 세끼째 <laughs> 하면서 보내, 보냈고 그 다음에 단식 이 일째 접어듦 이렇게 보냈고 그 다음에 제가 유서 쓴 거, 어, 그러니까 여기하고 더 기운 떨어지기 전에 어쩌고 여기까지는 읽었어요. 아니 어디까지 읽었지? 그러니까는 이십삼 일까지 읽었어. 그러니까 나하고 통화하기 전에 내가 이제 그 전화를 계속했는데 전화를 안 받더라고. 내가 이제 카톡 보내고 이제 그 문자 보내고 했는데 이제 그 전에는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이십오 일 날, 그러니까는 어, 토요일 날 통화하고 나서 이제 월요일 날 보좌관한테 연락을 준대요. 그래서 기다리는데 안 와서 내가 이제 카톡을 보냈어요. 그때 이제 아직도 안 읽었어요. <laughs> 여기 일이 안 없어졌어. 그래서 지금 징한 인간이네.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일을 내서 어, 남의 인생을 망쳐놓고는 이런 태도가 뭔지 이렇게 했는데도 안 읽었어요. 아주 징글징글한 인간. 남의 인생을 이런 식으로 망쳐도 돼요? 아무튼 이재정이 하, 하고도 내가 통화했어요. 이재정이네도 이상하게 통화하고 그 다음에 통화하고 나면 인간들이 이게 저기 등을 돌려. 뭐 하나 적극적으로 나서주는 인간, 나서는 인간이 없어. 그래서 그냥 내 스스로 해야 되겠다. 그렇게 했는데 또 이번에 <laughs> 또 아는 사람을 찾았어. <laughs> 아유. 아니 서울시 직원들이 팀장급 이상은 다 휴가를 갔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여기저기 그 좀 그 아는 공무원 저기 좀 이제 그 남원 출신 공무원들이 혹시 서울시청에 뭐 아는 공무원 있냐고 여기도 연락해봤는데 없어. 그리고 그 누구지? 응. 남원 서울사무소 그 저기 그 이제 소장 내가 통화했는데 뭐 모르고 뭐 남공에도 뭐 안 보인다고. 근데 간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게 얼마 전에 남공에 뭐 총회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 그 생각이라 전화했거든. 그랬더니 운전 중이라고 나중에 전화하는데 전화 안 줬어. <laughs> 에휴.
그 사람은 참 어리석, 어리석은 것 같아. 근데 모르겠어. 어떤 사람은 잘도 도, 도와, 도와주고 도움 받고 하더만 나도 남 많이 도와줬어요. 응? 어떤 애가 뭐 동사무소 직원한테 모욕당했다고 나보고 저게 대로 내가 동, 민원 넣, 민원 넣고 동사무소 전화해주고 저기 사과해주고 그리고 뭐 세월호도 적극적으로 저기 해주고 했는데 내, 내 편 들어주는 건 일도 없어. <laughs> 아, 국회의원도 저기고 아 있구나. 아 내가 그 이해찬 그 다음에 그 누구지? 그, 어, 정세균 의원 그 통화했었어요. 근데 이제 저녁에 한 아홉 시 이제 이제 그렇게 인터넷에 있는 전화는 그게 이제 보좌관이 가지고 있는 전화고 이제 직통번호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직통번호 알아서 그 이제 전화를 했어요. 근데 막 무슨 전화를 받는데 막 테레비 소리가 크게 들리, 테레비 소리인지 뭐지 크게 들리더라고. 근데 그런 데서 전화를 받는 게 너무 무성의하게 받더라고. 그러면서 내가 이제 문재인 대통령을 만나고 싶다. 그러니까 대통령을 어떻게 만나냐고. 그 만날 수 없다. 그런 얘기를. 이게 민주주의에서 가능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 애들도 걔네들도 민주주의가 아니에요. 그 제가 뭐 얘기를 해서 어? 그게 민주주의 아니냐 그랬더니 전화 끊어버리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걔네들도 민주주의가 뭔지 몰라. 그냥 독재, 독재만 알아. 그러니까는 누구 아나 저기 할 거 내 스스로 해결을 해야 되는데 <laughs> 또 멍청한 짓을 했어. 여기저기 막 저기 전화하고 난리가 났었어. <laughs> 아휴 참. 아휴. 근데 사람은 그러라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지들은 잘도 저기 하고 뇌물, 뇌물까지 처먹으면서 저기를 하면서 뇌물 안 줘서 그런가? 내가 그 일원도 나올 게 없어서 그런가? 그러니까 서울시 지금 환경문제조정위원회도 나는 안 만나고 저쪽은 만나. 그러니까 저쪽에 나올 게 있으니까 나는 그 생각이 들어. 나올 게 있으니까 그쪽은 만나는 거지. 그리고 그쪽 만나고 나면 이제 태도가 변하는 거야. 구청 직원도 그랬어요. 밥을 얻어 처먹었던지 뇌물을 받아 처먹었던지 뭘 했, 했던 거지. 그리고 그때 그 저기 여기 그 땅 팔 때 하루 종일 아침 여섯 시부터 해가지고 저녁 일곱 시 여덟 시까지 땅 팔 때가 있었어요. 그때 그 직선민원실 그놈 새끼가 어? 건축가 놈은 뭐 그 다른데 무슨 뭐 교환 근무 갖고 뭐 이제 과장 놈은 시청 들어가고 아무것도 없는데 올라갔다 올라가서 얘기했다고 나한테 구라치고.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내가 커버할 테니까 공사해라 그렇게 한 거예요. 그 환경까지 그, 그 저기도 얘기를 안 하고.
그리고 정신건강센터의 노소연이도 그때 이제 저기 하다 우리 집 왔었거든요. 한번. 근데 그년도 내 편이 아니었어요. <laughs> 결국 염탐하러 온 거야. 그러다가 끊어버린 거야. 아니 나한테 마귀가 달라붙었는 것 같아. 아니 문재인 정부가 마귀야. 나를 어떻게 했는지 못 죽여서 안달을 하는 것 같아. 문재인이 마귀인가? 아니 내가 천둥 벌거숭이 세상에 혼자 나 혼자 있는 것 같아요. 아무데 기댈 데도 없고 어? 저기도 없어. 사방팔방 정, 정만 그 하고 어떻게 나를 죽이려고 호시탐탐 노리는 악마들 저기 마귀들만 악마 악마 마귀 사탄만 득, 득실득실 하는 것 같아. 내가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알아요? 그 내가 이제 예전에 교회 다닐 때 성경을 참 많이 읽었잖아요. 근데 갑자기 그 생각이 나더라고. <laughs> 이거 언제 쓰 근데 이게 날짜를 써놔야 되네. 나는 두렵고 무섭다. 이 전쟁 언제 끝, 끝나 내가 시, 내가 시작한 전쟁도 아니고 전쟁 당했고 나의 적은 사방에 포진해 있다. 정부가 적이 됐다. <laughs> 이렇게 써놨어. 음, 어디에 있지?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에 꿈을 꿨는데 이게 그 이제 제가 집을 지었어요. 좋게. 근데 길이 막혔어. 나갈 길이 없는 거야. 그래서 막 거기 내가 막 문재인 보고 막 그 길래라고 저기 하니까 저기 막 그 문재인을 찾는 막 꿈을 꿨어요. 지금 내 상황이 딱 그래. 두 군데 기, 야, 이게 집에서 양쪽으로 나가는 길이 있는데 둘 양, 양쪽이 다 막혀버린 거야. 갈 데가 없는 거야. 지금 내 상황이 그래요. 이거 어떻게 검색하는 기능이 없나?
아닌데 못 찾겠어. <laughs> 음, 어디 갔지? <laughs> 내가 이거를 솔직히 이거를 이렇게 막 보니라고 내가 손때가 묻어서 하나는 태웠어요. 성경을. 그러니까 조그만하게 만나 성경이라고 딱 들고 다니기 좋은 거 그거 괜히 태웠어. 내가 거기 표시 많이 해뒀는데. 그리고 이제 요거는 그 전에 그 만나 성경 사기 전에 샀던 거예요. 제가 이제 좀 너덜너덜해지면 또 사고 사고 그랬거든. 요한계시록. 어. 사사기 십팔 장 칠 절에 보면, 아니야, 칠 절, 칠 절부터인데, 그러니까는 음, 칠 절부터네. 이에 다섯 사람, 다섯 사람이 떠나 라이스에 이르러 거기 있는 백성을 본즉 염려 없이 거하여 시돈 사람 같이 한가하고 평안하니 그 땅에 권세 잡은 자가 없어서 무슨 일에든지 괴롭게 함이 없고 시돈 사람과 상거가 멀며 아무 사람과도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그럼 시돈 사람이 아니네. 나는 시돈 사람인 줄 알았더니. 그러니까 어느 이제 단 지파라는 저 지파가 이제 그 그 이제 이스라엘 땅을 들어가서 이제 그 땅을 분배 받았는데 다 단지파가 땅을 분배를 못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니네 그 살 곳을 찾아라. 그래가지고 이제 가다 보니까 나 저기 그 사방에 이제 상종하는 사람 없이 그 평화롭게 사는 동네를 발견한 거예요. 우리가 이, 그 구절에 보면 우리가 이 땅을 본즉 매우 좋더라. 너희는 가만히 있느냐? 나아가서 그 땅 얻기를 게을리 말라. 이제 단지파가 하는 얘기예요. 너희가 가면 평안한 백성을 만날 것이요. 평안한 백성. 그 땅은 넓고 그곳에는 세상에 있는 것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너희 손에 붙이셨느니라. 이딴 식으로 저기 그 저기를 했어. 아주 마귀들이야. 그 다음에 이십칠 절에 보면 단 자손이 미가에 지은, 가만히 있어. 단 자손이 미가에 지은 것과 그 제사장을 취하고 라이스에 이르러 한가하고 평안한 백성을 만나 칼날로 그들을 치며 불로 그 성읍을 사르되, 라이스에 이르, 라이스구나, 시돈이 아니고. <laughs> 라이스에 이르러 한가하고 평안한 백성을 만나 칼날로 그들을 치며, 평안한 백성을 불로 그 성읍을 사르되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었으니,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었대요. 그 성읍이 베드르홉 가까운 골짜기에 있어서 시돈과 상거가 멀고 상종하는 사람도 없음, 이었더라. 단 자손이 이제 그거를 이제 이 그래서 라이스 사람들을 몰살을 시키고 단 자손이 성읍을 중건하고 거기 거하였대요. 지금 내가 라이스 사람이에요. 물론 이제 내가 그렇게 뭐 평화롭지는 않았어도 나름 평화롭게 살았잖아요. 그러니까는 어, 십칠 년도에 저 그 여름에 기말 시험 끝나고 너무너무 솔직히 내가 신선 같았어요. 앞에 여기다가 그 화초 심어놓고 그 유월 달이면 그래도 좀 덥기 전이니까 살랑살랑하잖아요. 그러니까는 한 삼 일은 제가 신선이었었어요. 근데 그 다음에는 완전히 지옥을 살았어요. 지금도 지옥이야. <laughs> 평화롭게 사는 사람을 무차별하게 그 공격한 거잖아 지금. 응? 소음, 소음 폭행을 무차별하게 했잖아요. 소음 폭행이야. 매연 폭행, 소음 폭행, 담배 연기 폭행, 응? 그 사람 인간들 소음 폭행. 솔직히 저는 이제 혼자 살기 때문에 그 낯선 사람이 왔다 갔다 하면 솔직히 불안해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길거리에서 여기서 여기 앞에 여기 삼거리인데 여기서 담배 피우면 불안해. 그래서 내가 그 못 피게 하는 거야. 그 담배 피우는 놈들이 나는 담배 피우는 사람을 좋게 안 보거든. 난 성깔 저기 그 나쁜 놈들이에요. 그 근데 내가 이거 생활과 건강 이걸 보니까 이제 흡연에 대해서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저기 병에는 흡, 금연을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흡, 간접 흡연의 유해성 해가지고 담배 연기는 주류연이 있고 불연이 구성, 구성되는데 주류연은 흡연자가 들이마신 후 내뿜 연기이고 불연은 타고 있는 담배 끝에서 나오는 생담배 연기를 말한대요. 간접 흡연은 불연이 팔십오 퍼센트래요. 주류연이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불연은 독성 화학물질이 그러니까는 이제 담배 끝에서 저기 타는 거예요. 독성 화학물질의 농도가 주류연보다 높고 담배 연기 입자가 더 작아서 폐에 더 깊은 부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대요. 그러니까 불연은 저기 그 생담배 타는 거냐? 그러면 그거는 그 담배 피우는 놈한테 들어가겠어요? 주변 다른 사람한테 들어가겠어요? 다른 사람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입자가 고우니까 간접 흡연이 더 나쁜 거예요. 실제로 주류연과 불연을 분석해 보면 모든 연기 내 독성 성분이 주류연보다 불연의 이, 삼 배 정도 더 많다. 이거는 살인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일산화탄소는 팔 배, 암모니아는 칠십삼 배래요. 그러니까 담배 피우면 화, 나는 화장실에서 이제 남자들이 담배를 많이 피우잖아요. 그러면 약간 오줌 냄새, 그 암모니아 냄새가 같이 나더라고. 그래서 나는 오줌 냄새하고 섞어서 그런데 이게 담배 냄새였던 거예요.
디메틸 티트로아사민 오십이 배. 그거는 이제 뭐 얼마나 메틸 나프탈렌 이십팔 배, 아날린 삼십 배, 나프탈아민 삼십구 배가 많다. 그러니까 불연해, 주련보다. 담배 연기에 민감한 사람 경우 육십구 퍼센트가 담배 연기로 인해 안구 자극 증상이 나타나고, 저도 그렇거든요. 그 다음에 이십구 퍼센트가 코 증상, 삼십이 퍼센트가 두통, 이십오 퍼센트가 기침 증상을 나타낸대요. 간접 흡연에 대한 피해가 있는데 그 폐암 발생률이 삼십 퍼센트래요. 심장병 발생률은 사십 퍼센트고. 그러니까 여자들이 뭐 폐암 걸리고 심장병 거, 뭐 담배 안 피는 여자가 그 폐암 걸렸다? 이거 간접 흡연 때문에 걸린 거예요. 근데 담배 안 펴도 걸리는데 많이 피자, 그런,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는 인간들이야. 그 분명히 여기 그, 그 여자들 남편, 남편이나 자식들이 담배 필 거 아니에요. 글쎄 급성 호흡기 질환 감염률 오 점 칠 배고 폐암 발생도 이 배래요. 부모 양쪽 다 담배를 피우는 경우는 이 점 육 배래. 그러니까 어린이가 천식, 기침, 중이염 등의 발현도 부모가 흡연하는 가정의 어린이가 비흡연 가정의 어린이보다 육 배가 높고, 흡연하는 배우자로 흡연하는 배우자를 음, <laughs> 뭐라고 해야 돼? 흡, 흡연, 흡연자를 배우자로 하는, 하는 사람은 비흡연자를 배우자로 하는 사람에 비해 폐암 발생률이 삼십 퍼센트래요. 이거 뭔 소리야? 하는? 그러니까 흡연자를, 흡연자를 배우자로 둔 사람을 해야 되잖아요. 하는이라고 그랬네. 아무튼 이거는 마귀들이야, 마귀들. 아우 더워. <laughs> 아무튼.